한인포럼 더 파인더가 정체성을 주제로 오는 사월 십오일 제팔 차 포럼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 포럼을 이끌고 있는 이명동 치과의사는 포럼 개최 배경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아, 아이덴티티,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우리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우리가 특별히 이 요즘 이십일 세기에 살면서 우리의 정체성이 뭔가를 한 번은 짚고 넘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이번에 기획을 해봤습니다.
이번 포럼은 이명동 박사를 비롯한 네 명의 패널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명동 박사는 이번 포럼에 대해 이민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단순히 한국인 또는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정체성을 넘어 자기 자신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깨닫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번 포럼을 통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근데 오실 때 꼭 부탁이 있습니다. 그냥 오지 마시고 아이덴티티가 뭔가, 나의 정체성은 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제가 질문할 겁니다, 처음에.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면은 모든 분이 준비하고 오셔가지고 나의 아이덴티티는 이것이다, 나의 정체성은 이것이다 하고 말씀하실 수 있게, 그리고 내가 정의하는 아이덴티티는 이것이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와서 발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한인포럼 더 파인더는 다양한 계층의 패널들이 나와 여러 현안에 대한 주제 발표를 통해 의견을 제시해오고 있습니다. 케이티엔 뉴스 Steve Hong입니다.